네, 이구르입니다. 그렇게 유튜브가 떡상하고 나서 한 십 일 동안 영상을 안 올렸는데 저번 영상에서 정지당한 것도 정지당한 거지만 최근에 나온 덕르코프가 너무 재밌어서 밤새우면서 덕르코프를 하느라
컷 좆밥 새끼야.
편집을 못했습니다. 발로란트를 아예 안 할 순 없으니까 아시아 서버 불멸까지는 올려놨고 이제는 미루고 또 미룬 한국 서버 Radiant를 향해 가야 하는데, 근데 이 정도로 오래 걸리는 거면 사실 난 범부고 예전에 한번 찍은 Radiant 호소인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가끔 하게 됩니다. 그래도 뭐 구독자가 일만 명이 넘어갔는데 Radiant 반드시 가야겠죠? 우선 상대가 A러시로 오는 것 같으니 한번 빠져주고 어차피 총이 짧아서 한번 peeking 나가봅시다.
나없다 느려져라. 다음.
스파이크가 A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럼 이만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로 돌아올게. 안녕.
요즘 드는 생각이지만 웨이레이 이거 제가 볼 때 일 tier가 맞습니다. 아니 영 tier가 맞는 것 같아요. 그냥 개사기야. 일단 웨이레이 이거 포화 스킬이 진짜 말이 안 됩니다. 범위가 은근히 피할 수가 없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온 진탕보다 더 맞추기 쉽다고 해야 하나?
메인 메인 메인.
우선 이 대 일 상황이라 더 안 밀고 여기서 막아보겠습니다.
셰리프야.
우리 탁 작전 개시. 네가 생각한 결말은 달랐나?
진짜 포화 막 던져도 엔간하면 무조건 맞는 것 같은데 포화보다 더 사기인 건 이번에 요루가 나락가면서 챔프들이 전부 다 나락을 가버렸는데 이 웨이레이 궁극기는 시전 속도가 진짜 일 초도 안 걸리게 나가버려서 피할 수가 없게 바뀐 것 같아요. 팀원 엔트리 전부 다 불러서 메인 대기시켜놓고 한번 궁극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줄 세워둬!
잘 안 보일 것.
내가 간다!
어, 아, 낫다.
궁극기가 준비됐. 적군이 한
다녀올게.
메인 둘, 메인 둘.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하나 더.
오.
이게 참 내궁이지만 팀을 위한
그래,
와우.
궁이 돼버려서 노잼이긴 하네요.
멍청하면 몸이 고생한다.
한번 다시 리플로 보여드릴게요. 아니 근데 이거 제트형 판 다 깔아줬는데 이거 에이스 못한 건 진짜 게임 너무 못한다.
뺄게 이거.
무난하게 이길 줄 알았던 게임이 왠진 모르겠는데 연장까지 가서 진땀승을 해버렸고
메인 같이 봐, 같이. heaven 하나? heaven 어그로 끌어줄게. 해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 메인.
무결점 플레이.
아, nice.
공격팀 승리.
아, good, good.
이제 레디도 계속 보이네요. 제가 초월자나 레디나 별로 차이 안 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보시면 됩니다. 진짜 한국 서버는 장난하는 게 아니라 초월자나 레디나 차이 없어요. 레디 상위권은 잘 모르겠지만 한국 서버는 초월자나 Radiant나 똑같아요. 이제 슬슬 한 빠따만 잘 맞아줘서 연승 루트 타면 바로 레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계속 퐁당퐁당만 하고 있어서 저도 레디까지 언제쯤 도착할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우선 일 라운드는 A러시로 행선지를 정했고 웨이레이는 일말의 고민도 없이 시원하게 들어가서 상대 info를 따줘야 합니다.
눈 깜짝할 새.
제트 잡아줬으니 빠르게 사이트 채워서 들어오는 상대 전부 처리하러 들어가주고 삼 대 삼 상황이라 이건 씨티까지 쭉 밀어서 인원수 줄이는 겸 죽더라도 상대 info 따줘야 할 것 같네요.
설치 완료. 잡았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레이나가 어떻게 있는 거지? 지금 봐도 신기하네. 다행히 라운드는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펄이 맵이 바뀌고 요즘에는 전진 체크하고 상자 위에 바로 찍고 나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작전 개시. 나 간다.
체임버 있으면 백 퍼센트 적이 있다 보시면 됩니다.
여긴 됐고.
우리 팀이 mid 다 밀었고 연막까지 되어 있으니 mid 기다렸다가 같이 한 번에 들어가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영웅 밀자. 힐이야. 헤븐 연막 쳐줄게. 하나, 둘, 셋.
나 없다고 울지 마.
힐 깠어. 밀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웨이레이 기동성이 진짜 말 안된다.
처치.
무결점 플레이.
야, 오프 깠어. 헤드 깠어.
나이스.
이렇게 내가 낄게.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웨이레이는 일말의 고민도 없이 사이트를 들어가야 한다고 했죠.
나 없다고 울지 마. 재장전 중. 느리 그럼 이만.
누가 봐도 말도 안 되게 많은 것 같고 오딘까지 있으니 들어가지 말라고 브리핑하고 mid로 돌려봅시다. 킬조이가 mid를 잡아서 변수 내줬으니 빠르게 mid 붙어서 B로 가면 될 것
야, 연막 잘렸네.
재장전 중.
같아요.
백십사 힐했다.
사이트 Z 잡았으니 아마 clear일 거고 저는 씨티까지 밀어서 상대 오는 거 잡겠습니다.
어, 일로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가 피가 아예 없고 이 대일 상황이라 진짜 이런 라운드가 가장 역전 나오기 쉽기 때문에 안전하게 해야 합니다.
아이고. 이
내가 찾아. 다녀올게. 그럼 이만.
와, 이번 레이나도 반응 개빠른데?
나이스.
충전이 필요해.
라운드는 구 대 육 상황이지만 딱히 질 것 같다고 생각이 안 드네요. 상대가 전부 저한테 병 느낄 정도로 계속 죽고 있어서 세게 한번 박아주러 mid 전진 한번 나가줬습니다.
다녀올게.
아무도 없는 것 같으니 그냥 빠져주고 B러시로 오는 것 같아서 빠르게 백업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
근데 어차피 레이나 선에서 다 막은 것 같죠?
다시 쏜다며.
아니 이게 무슨...
아이고.
발을 묶을게.
한 명 잡고 한 명은 설하고 있으니 빠르게 자리 바꿔주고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삼.
다행히 레이나 잡아서 어려운 라운드 하나 해줬습니다. 이번 라운드도 빠르게 mid 한번 질러주고 A 러쉬를 뛰는 것 같으니 빠르게 뒤 돌아줍시다.
나 없다고 울지 마.
공포를 맞이해라.
겉뒤를 스모크 깔았어.
여기서 꿀팁이 바이스 벽은 위로 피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상대는 진짜 제가 여기 있는 걸 상상도 못할 거지만 아군들이 전부 죽어버렸고,
아이고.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나 죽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트 둘. 아니야, 몰라. 레이나 몰라, 레이나 몰라.
눈 깜짝할 사이.
아, 이거는 내가 조금만 천천히 하거나 잘했으면 진짜 말도 안 되게 이기는 건데, 아, 난 쓰레기야.
올게.
쓰레기답게 남은 라운드들은 아군들이 잘해줘서
한 명 남았습니다. 이제 내 차례야.
아트 있어요, 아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번 게임도 쉽게
나 간다.
아트 칠십육.
이겼네요.
나.
수비팀 승리.
사실 저도 잘 아는 사실이지만 레이나만 주구장창 칼pick 박으면서 하면 금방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재미가 없잖아 레이나는 진짜. 내가 무슨 싱글 게임 하는 것도 아닌데 레이나만 주구장창 하니까 웨이레이 같은 좀 색다른 것도 먹어보고 해야 해. 일단 가디언 들고 미드로 나오는 적 좀 보러 가봅시다. 스킬 쓰는 거 보니까 딱 봐도 미드에 다 모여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클로브 baiting 좀 해주려고 일부러 소리 좀 내주고, 이렇게 소리 내주면 들어올만한데 이걸 안 오네. 다행히 클로브가 한 명 잡았으니 한 번 더 나가서 클로브 잡고 남은 건 상대 세이지 남았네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
세이지 잡고 깔끔하게 라운드 이겨버렸습니다. 이거 라운드가 아군들이 다 잘해주고 있어서 사 대 영이라는 스코어까지 오게 됐고, 딱 봐도 B rush인 것 같으니까 스킬 써주고 최대한 사이트에서 막을 생각합시다.
잘 안 보일 거다. 벌벌 떨어라.
아마도 컨택하려다 들켜서 안 오는 것 같은데, 아, 미드로 몇 명 돌린 것 같네요. 체임버가 봐주고 있으니 메인만 똑바로 봅시다. 헤븐이 죽어버려서 레이나 잡고 위치 들켰으니
기생충 같으니.
한번 빠져서 위치 한번 바꿔줍시다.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이걸 들어와 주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 갔으면 내가 봤을 때 절대 못 이겼는데. 한 번 더 체크해주고 Z가 찍혔는데 A도 찍혔으니 딱 봐도 따로 천천히 하는 것 같죠? 위치 바꾸지 말고 자기가 보는 쪽만 잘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헤븐이 없어서 조금 불안불안하긴 한데
죽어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 상대는 얼마나 게임이 하기가 싫을까.
미안한데 슬프진 않.
뭘 해도 전부 안되고 계속 연패하는데 라운드는 구 대 영 상황으로 진짜 떡 바르고 있고 체임버가 오퍼 들고 나갈 것 같으니 한번 봐줍시다. 체임버가 죽으면 무조건 방심하고 뛰어오기 때문에 살짝 이런 것도 팁 아니면 팁이겠죠?
레이나 있다 A. 이거 heaven 뚫린 거지.
근데 이건 상대가 연패 중이라 멘탈 나가서 그냥 대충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하죠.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어차피 이기고 있는데 그냥 시원하게 D 밀러 가봅시다.
몰라, 벤트 몰라. 미드들 미드들 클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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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벤트 하나.
뛰어 올라온다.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아야, 알았어. 그냥
기생충.
이미 두 명은 잡아서 상대 입장에선 말도 안 되는 변수가 일어난 거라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질렀다가
A 왔어. A heaven A heaven A heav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heaven heaven.
스파이크가 A 지점에
클로브가 썰어버렸네요.
Nice.
떨어졌습니다.
전반전이 끝나고 라운드는 십이 대 영. 진짜 말도 안 되게 진 적은 있어도 이렇게 차이 많이 나게 이기는 건 진짜 오랜만이네요. 역시 레이나만 해야 되나. 나는 진짜 내 몸 어떻게 하지? 레이나 아니면 이길 수가 없네.
모조리
일단 A러시를 갈 것 같고 혹시 진짜 혹시 역전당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긴 하니까 삥 써주면서 러시 뛰어봅시다.
시야를 훔치겠어.
이동장치 파괴. A의 적발견.
아, 말이 안 돼, 게임. 넌 끝이야. 고통 없이.
Z 오십 Z 오십 heaven에 Z 오십.
스크린 세이지에 heaven 제트, info는 다 땄으니 이건 제가 뭘 할 수 있는 각이 아니라 빠지는 사운드 따라서 heaven 같이 올라가 주면 될 듯 하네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
힐 받은 거 몰라. 힐 받은 거 몰라 근데.
케이오가 마무리해서 게임은 십삼 대 영으로 마무리합니다.
공격팀 승리.
승리도 내 굶주림.
엠브이피까지 달달하게 챙겨줬고 점수는 왜 계속 똑같은 것 같죠?